역대급 밸붕 사기캐라고 논란이 많은데, 그렇다면 3대3 모드에서 한 팀에 래리로리만 3명이라면 이걸 이길 수 있는 캐릭터가 과연 존재하긴 할 것인가? 브롤스타즈의 거의 모든 모드에서 3레리를 이기기 위한 실험. 만약 본인이 이걸 이길 수 있다면 댓글로 어떻게 이기는지 알려주세요. 고정해드립니다. 일단 우리 팀은 어차피 래리로리가 확정이니까는 다 끼시고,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시나요? 이분들이 전부 다 현질로 지금 얻은 거거든요. 녹화일 기준 현재 아직 래리로리가 출시한 지 이틀밖에 안 된 시점이에요. 녹화를 위해서 현질을 해주신 이분들을 위해서라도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솔직히 이 정도면은 좋아요 누를만 하다. 민찬씨?
예.
오늘부터 이분은 본명 까고 합니다. 네, 오 민찬씨라는.
본명 깐지 좀 됐습니다.
자, 상대방의 픽 같은 경우에는 미코, 스파이크, 에드거, 역시나 에드거 있고요. 미코가, 미코 저거 나 너무 싫은데? 하지만 우리는 3렐이다. 서로 만렙에다가 스타파워가 다 있기 때문에 온전히 캐릭터의 성능과 그 다음에 능력으로만 승패가 난다는 거. 일단은 초반에 밀긴 밀었습니다. 아마 전부 다 투척이라 가지고. 아, 나이스! <laughs> 로사골. 민찬씨 뭐 좀 해봐요.
너무 아픕니다.
야, 미코, 미코, 미코 먼저 돌려. 미코 먼저. 아, 야, 미코한테 녹는다. 에드거 뛴다. 아, 에드거 궁한테 녹았고요.
진짜.
자, 민찬이가 누구야? 민찬이가 스파이크냐?
뚝배기. 아, 진짜 <laughs> 또 죽었습니다.
아, 나이스. 미코 잡았다. <laughs> 자, 들어가자. 아이고야. <laughs> 압도적으로 발려버리는데? 여러분들 첫판 해본 소감 어떤가요?
너무 아픈데요, 저거?
<laughs> 이 래리로리 3레리 조합 이기시면은 영상에서 박제해드립니다. 솔직히 이 정도 난관 뚫은 거면 박제될만해. 브롤볼에서 이번엔 조합이 약간 바뀌었어요. 행의 모티스에다가 <laughs> 하이즈 코델리우스. 와, 진짜 어떻게 딱 카운터만 가져왔는데, 하지만 우리는 투척이라고. 오민찬 가고요. <laughs>
아, 나 진짜.
아이고야, 이거 어떡하냐. 일단 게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바로 골을 먹혀버립니다. 여러분들은 이 3레리 조합 어떻게 이길 수 있을지 한 번씩 댓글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아이디어도 한번 실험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자, 딸깍. 자, 딸깍이야. 오케이. 저는 그냥 딸깍딸깍 할게요. 자동 공격으로만 때리겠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얼샤. 자, 골 넣어. <laughs> 나이스.
너무 사기인데요?
오케이, 다음 경기. 자, 참고로 여러분도 똑같은 조합을 가지고 와도 됩니다. 막 3 엘프리모 이런 거 가져와도 돼. 우리도 중복이 되기 때문에. 잠깐, 얘는 왜 벌써 실버 3야?
어?
래리로리를 얼마나 플레이한 거야? <laughs> 신캔데. 오케이, 제가 미드 가겠습니다. 원래 에이스가 미드 가거든요. 엘프리모다. 엘프리모. 민찬씨 좀 많이 아플 거야, <laughs> 민찬씨.
진짜로 너무 아픈 거 아닙니까?
자, 하이스트기 때문에 약간씩 때려주고요. 어림도 없지. 바로 궁극기 소환해가지고.
왜 이렇게 빨리 녹아? 야, 궁 바로 점사하는 거 봐. 하지만 투척만 있기 때문에 얘들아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이거 계속 때려. 금고 때려, 금고 때려, 금고 때려. 다이너마이크. 금고가 녹을 것 같죠? 야, 막타 쳐. 그렇지. <laughs> 그러면은 핫존 갈게요. 핫존이 더 어려울 텐데.
정말로 양심이 없을지도.
자, 상대방 조합 봅시다. 팽팽 프랭크. 굉장한 조합이 나와버렸고요. 핫존 같은 경우에는 점령전이죠. 네, 그냥 가운데 점령하면 되는데 아마 이 친구들 생각은 이게 레리 궁 자체가 인원수가 이렇게 많아지는 거기 때문에 팽으로 4인궁 각을 보려 했던 것 같지만, 네, 하지만 어림도 없죠. 바로 그냥 뚝 맞는 오민찬씨. <laughs> 야, 팽 잡아, 팽 잡아, 사냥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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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팽 사냥해. 그렇지. 그렇지. 온다, 온다. 오는 길에 팩 좀 깔아놓고. 아! 오민찬 한마 돌리다가 녹았어. 얘들아, 스폰 킬에 들어가. 들어가.
이 녀석 한 대만 맞아.
잠깐만. 나 피 5로 살았어. 아, 나 가젯 쓰려고 그랬는데 궁이 죽어가지고 가젯을 못 썼어.
정말로 너무 아프네요, 이거.
<laughs> 그래서 많이 맞으셨나봐요. 발음이 약간 어눌해졌거든. 아, 현재 전혀 접근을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야, 팽 진입. 와! 안녕하세요. 오케이. 와, 팽 저걸 파고 들어오네. 야, 궁. 아, 하지만 점령했죠? 딜량 87,000.
그중에 70%는 저일지도 모릅니다.
<laughs> 녹아웃. 오케이, 리미 골랐습니다. 오케이, 녹아웃 가자. 자, 우리 팀 듣고 있나? 이거 스파 1스파 껴봐. <laughs> 우리 궁극기 친구한테 몸빵 시키고 싸우는 전략으로 갑시다. 화력 좀 줄더라도. 어쩌면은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와, 딱 미코 나왔어. 야, 방어구에다가 1스파까지 껴가지고 생존에 최적화된. 자, 라인 천천히 밀어주고 궁극기 앞세워가지고 밀어주면은 오케이, 근접 잡아 그냥. 오케이. <laughs> 야, 미코, 미코, 미코. 원숭이. 야, 원숭이. 오케이, 원숭이 컷, 원숭이 컷. 자, 궁 나왔죠. 자, 한 명이 죽었지만 우리가 인원수가 2배가 많은 매직. 안녕하세요. 저희 4명입니다. 잠깐, 이거 좀 아픈데? 뭐야, 오민찬 왜 죽었어?
그냥 뚜까 맞았는데요.
오케이, 컷. 이번 상대 트로피 29,000. 저보다 높습니다, 일단. 근데 클럽이 초보들이에요. 자, 갑시다. 캐릭발이라는 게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니, 나 원래 우리 팀 지면은 다른 사람 부르려고 그랬거든? 근데 안 져. <laughs> 일단은 모티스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죠? 코델 1대1 끌려가는 거랑. 내가 알기로 코델 1대1 끌려가면은 궁이 의미가 없을 거거든? 자, 민찬씨, 오케이, 무빙, 무빙. 야, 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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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 아, 나이스. 근데 브롤볼의 지형적 특징상 투척이 워낙 좋기 때문에 얘들아, 골 넣지 말아봐. 야, 골 넣지 말아봐. 이 상태로, 어이, 뭐야. 아니, 골 넣지 말라니까.
할 말을 잃었는데요.
어야, 모티스, 모티스. 야, 내 앞에 모티스. 안돼. <laughs> 로사야, 너가 캐리해줘. 잡아. 뭐야, 우리 팀 왜 두 명 잘려? 안되겠다. 이거 궁 소환해서 야, 두 명 잘렸지만 인원수는 우리가 더 많다. 덤벼. 자, 어야, 폭폭폭. 민찬아, 이상한 거 깔지 마. 이거 그냥 가둬놓고 때려. 오케이, 가둬놓고 때려. 가둬놓고 가둬놓고. <laughs> 여기 넘어오기 전에, 자, 골대 앞에 여러분들, 골대 앞에 장애물 넘어오면 죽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넘어오지 마세요. 넘어오지 말라고, 넘어오지 말라고. 야, 모티스, 모티스 잡아. 사냥해. 모티스 사냥해. 야, 우리 볼이 왜 저기가 있어?
어?
<laughs> 코델, 코델 컷.
궁극기도 안 차갖고 뭘 할 수가 없네요.
근데 여러분, 이게 진짜 악랄한 게 래리로리가 궁극기 소환된 예 있잖아요. 때려도 상대방 궁이 안 차요. 야, 모티스 방금 매드 무비 나올 뻔했지만 어림도 없고요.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제 백날 분신만 때리니까 궁극기로 채울 수가 없어가지고 역전이 안 됩니다. 아마 궁 채울 수 있도록 패치가 돼야 되지 않을까. 저거 뭐야? 얘들아, 저거 좀 코델 좀 잡아봐. 오케이, 나 들어간다 이제. 골. 저거 너무 사기야. 말이 안 돼. 너프가 귀여워. 이게 민심입니다, 여러분들. 이거 너프 해야 돼. 언젠간 너프가 되겠죠. 듀오 showdown이고요. 이 중에 딱 두 팀만 래리로리가 있습니다. 근데 서로 티밍 아니야. 티밍 안 되고요. 그냥 평소처럼 하는데 어떤 캐릭터 팀이 이길지 아마 신캐 팀이 매우 확률이 높아 보이긴 합니다. 자, 민찬씨 어디 있을까요? 매우 기대가 되는 부분이거든요.
예, 무서운데요?
이거 뭐야? 야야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Nice, nice, nice. 팽한테 죽을 뻔. 야, 저기 래리로리 뭐가 날리는데. 오케이.
이거나 먹어라!
와, 데미지 뭐야? 와, 데미지 잠깐만. 야, 쟤 데미지 뭐야? 아, 파워큐브 8개야? 잠깐만, 저거 얘들아, 저기 신캐 파워큐브 8개짜리 팀 있어. 저거 말 안 돼. 와, 잠깐만, 나 궁 소환했는데 녹았어. 얘들아, 파워큐브 14개는 내가 아무리 혼신의 무빙을 친다 해도 많이 오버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살려줘봐. 만약 이번에도 신캐 팀이 또 우승한다? 문제 있는 거야. 여기 미코팽, 어? 물론 여태까지도 한 번도 안 지면서 밸런스의 문제를 보여줬지만 진짜 심각하게 한번 밸런스를 고려해봐야 되지 않나. 야, 우리 래리로리 팀끼리 싸울 이유 있냐? 오지마. 와, 잠깐만, 이게 죽어. 와, 저거 터지는 범위 봐라. 아, 그래도 얘들아, 로사 노려. 이번엔 서로 서로 망했다. 서로 망했다. 너 안 죽으면 돼, 안 죽으면 돼. 파워큐브가 없어도 기본적으로 세기 때문에 생존만 해주도록. 아, 미코, 미코. 아, 미코야. 미코야, 오지 마라. 아하. 설마 죽냐? 무빙, 무빙. 무빙. 그의 무빙, 화려한 무빙 실력. 근데 독구름, 야, 독구름 안 죽지? 와.
오지마. 뭐야, 나 실수로 궁 썼어. 안돼, 궁 날렸어.
안녕하세요.
와, 누구세요? 얘들아, 저기 스포라인에 들어가면은 광부 있어, 광부. 파워큐브 13개짜리 광부 있어. 마인크래프트 있네, 마인크래프트. <laughs> 야, 하이퍼차지, 하이퍼차지. 오지마, 오지마. 아, 선생님 살려주세요. 아, 와, 파워큐브 16개는 무슨. 뭐야, 관전 안돼.
끝난 것 같습니다.
아, 뭐야, 끝났네. 아, 누가 우승했나요? 뭐야, 아무도 말 안 해줘. 그렇게 우승자가 누군지 미궁에 빠졌다. 내가 봤을 땐 아까 그 파워큐브 16개짜리 그 <laughs> 마인크래프트 그거 아마 그 친구가 달성을 했을 것 같은데 정확히는 모르겠고요. 아무튼 요렇게 <laughs> 래리로리 한번 여러 명이서 하면 어떻게 될까 해봤는데 말이 안 됩니다, 여러분들. 하루빨리 너프가 시급한 것 같고요. 저는 너프 전에 35랭크까지 꿀 빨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25랭이거든요. 금방 올라, 금방. 오케이, 유바.
유바.